사인배 3회 오픈장기 최강전 최종 우승자가 결정되는 시간 결승 5회전으로 인사드립니다. 진행의 김경희.
해설의 이성준입니다. 오늘은 결승전 마지막 대결로 5회전이 되겠습니다.
오늘 승리하는 선수가 바로 우승을 확정짓게 되죠. 네, 드디어 대장정의 마지막입니다. 오늘 대결에서 승리하는 선수가 최종 우승이 되겠죠. 마지막 결승 5회전 경기 시작됐습니다.
네, 결국은 5회전까지 왔네요. 엎치락 뒤치락 했는데요. 주거니 받거니.
네, 두 선수 초반 포진 진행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 정국봉 선수 정형포진, 후수포진이고요. 김철 선수 원악마, 주특기죠. 공교롭게도 지금 결승전 5번기 마지막에서는 지금 공격형 기풍을 갖고 있는 김철 선수가 초를 잡았고요. 선수 포진이고, 수비형 기풍을 갖고 있는 정국봉 선수가 후수 포진입니다.
네.
서로 성향에 맞는 포진을 지금 잡았는데요. 현재까지의 대국 흐름을 보니까요. 지금 국면이 1회전, 결승 1회전에서 나왔던 대국 기보랑 거의 동일한 수순이거든요. 일단은 한에서는 저수였죠. 1회전에서는 양사등을 한 상태에서 병을 올렸는데 지금 5회전에서는 양사등 하기 전에 병을 쓸었습니다.
네.
지금 귀 윗상이 나오는 부분에 병을 배치시켰거든요. 이미 조심스럽게 했던 수순이었는데 이미 1회전에서 노출이 된 수순이기 때문에 정국봉 선수 약간 변화를 주는 차원에서 약간의 앞뒤 수순을 바꾸긴 했는데요. 최종적으로 지향하는 공격 루트는 동일한 것 같습니다.
네, 또 1회전 경기에서 정국봉 선수가 승리를 했기 때문에 이번 경기에서 조금 응용해서 사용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네, 김철 선수는 거의 동일 수순으로 대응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네, 김철 선수 좌변 찾기를 열면서 차대를 허용합니다.
1회전 때에서는 저 타이밍에 좌진에 있는 한해포로 조를 취하면서 포 하나에 상졸 교환을 했거든요. 한에서.
네.
과감하게 하나요?
네, 빠르게 기물 교환이 일어났죠.
지금 포로 다 상졸 교환하는 수순이 결과적으로는 2점 손해기 때문에 0.5점 한에서 지게 되거든요.
네.
근데 저것을 많이 할 수 있다고 보는 것 같습니다. 당장 봤을 때는 연속적으로 기술이 걸리지 않기 때문에 지금 한에서는 굉장히 위험한 수순일 수도 있거든요.
네.
정국봉 선수 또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두 선수 모두 안공을 했고요.
네, 그렇습니다.
공격 루트는 한에서 좌진 잡고요. 수비는 우왕궁 한 형태고요. 좌진 쪽에서 한 포와 그 초의 졸과 상이 교환되면서 한의 차가 좌사줄에 있는 초의 포를 묶어놓은 상태죠.
그렇습니다.
아, 여기서 변화를 주는 김철 선수. 1회전 대국에서는 졸을 올리면서 대응을 했었는데 지금은 우진에 있는 차를 좌진 배치시키면서 일단은 여기서부터 변화를 좀 주기 시작했습니다.
네, 정국봉 선수는 면포를 하포로 넘겼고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1회전 대국에서 그 김철 선수가 좌진 쪽에 공격을 받으면서 졸을 하나 더 손실을 본 적이 봤었거든요.
네.
그런 부분들을 이제 이미 알고 있기 때문에 좌진 쪽으로 지금 차를 초에서 이동시킨 것은 좌진을 수비를 보강하기 위해서 아마 배치시킨 것 같아요.
네, 두 선수 서로를 상대하는 게 이제 5번째다 보니까 이제 상대가 어떤 수를 둘지 좀 읽는 것 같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안전하게 좌진 쪽에 초차 배치해 놓고요. 우진 쪽에 양조를 올리면서 그래서 공격 타점은 우진을 잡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김철 선수.
네.
병 열고요. 귀 윗상에 나오겠다는 거죠. 아, 지금 다음 수순에 의해서 귀 윗상이 나온다면은 좌진 쪽에 있는 초의 졸이 걸릴 텐데요. 조의 졸을 합조를 못 시킵니다.
네.
합조를 시키게 되면 중앙상으로 이 졸을 타였기 때문에 합조를 못 시키고요. 귀 윗상에 나왔을 때 졸을 올려서 대응을 해줘야 되는데 졸을 올리게 된다면 상이 뒷공간으로 들어와가지고 이 포를 위협하는 수가 있거든요. 미리 먼저 올라갑니다. 졸이 미리 먼저 올라갑니다. 그렇다면 아, 마가 나오나요?
네, 한에서 기회상이 아닌 말을 진출시키네요.
아, 마가 나오나요? 아, 마가 나오는 수가 있었네요. 마가 나오면서 차를 걸고 졸을 걸고요. 아, 과감합니다. 마로 졸을 취했어요.
네.
마의 양졸 취하고 두는 정국봉 선수. 후수 포진에서 공격적인 행마를 보이고 있습니다. 결승 5회전. 아, 지금 이렇게 위험한 순간에 지금 5회전이라는 것은 마지막 대국이기 때문에 우승이냐 준우승이냐가 여기서 갈리거든요. 48.5점 대 50점. 점수가 지금 한에서 많이 밀리고 있죠. 그러니까 점수 생각 안 하고 지금 공격으로 지금 밀어붙이겠다는 거거든요.
네.
아, 정국봉 선수 그냥 강력하게 지금 공격 수순 밟고 나가고 있습니다.
앞선 4회전에서 또 정국봉 선수가 공격을 거세게 해서 승리를 얻어냈었죠.
네, 그렇습니다. 거기서는 이제 벼랑 끝에 서 있었고 또 선수를 잡았기 때문에 어차피 점수의 열세로 시작하기 때문에 무조건 공격 위주로 나간다는 부분에 대해서 이해가 가는데, 지금 본인 주특기가 수비형이고 또 후수를 잡았기 때문에 점수 관리만 잘 해줘도 충분히 괜찮은 부분인데요.
네. 네.
지금 공격적인 스탠스를 지금 취하고 있어요. 중앙과 진출하고 계속 기물 흘러나오고 있죠.
그렇습니다.
어떻게든지 방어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자진 공격 거세게 지금 일어나기 때문에 초에서는 우측 진영으로 안궁 포지션 바꾸고요. 면포 뒤로 넘기면서 상 좌진 쪽에 뻗어있는 한의 상으로부터 사거리 주지 않습니다. 계속 좌진 쪽에 기물 흘러 들어가고 있죠. 마진출 차 위협합니다.
네, 차가 좌변으로 빠지면서 마의 공격권에서 벗어나고요.
네, 그렇습니다. 일단은 점수상으로는 정국봉 선수가 밀리고 있는데 기물의 어떤 공격의 주도권, 흐름상 기세는 지금 정국봉 선수가 갖고 가고 있어요. 하지만 지금 김철 선수가 선택을 잘했던 것은 1회전과 달리 선택을 잘했던 것은 차의 배치를 1회전 때는 우진 쪽에 계속 있었기 때문에 좌진 쪽의 공격을 막아내기가 쉽지 않았는데 지금 초반에 그 초차의 배치를 우진에서 좌진으로 바꿨거든요.
네. 네.
그러면서 방어를 하기 때문에 굉장히 어느 정도 방어가 잘 되는 것 같습니다. 김철 선수 굉장히 영리한 플레이. 본인이 점수상으로 지금 앞서기 때문에 지금 공격 타이밍보다는 수비 형태로 지금 형태를 바꿨죠.
굉장히 임기응변을 잘하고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전략적인 플레이를 구사하고 있는 김철 선수. 정국봉 선수 본인의 기품과 다르게 파상적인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중앙상과 귀위상 모두 지금 사선 배치했고요.
네.
그리고 한해 많은 지금 5선에 대기 중입니다. 언제든지 초회 진영으로 뛰어들어올 수 있는 그 위치죠.
네, 공격을 이어가고 있는 정국봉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지금 유리한 틈을 이용해 가지고 수비 모드로 살짝 전환한 영리한 플레이를 하고 있는 김철 선수. 서로 지금 이제 다시 정적이 흐르고요. 기물 배치로 봤을 때는 한의 기물이 좀 더 초의 진영에 가까이 붙어 있는 듯한 느낌이죠.
네.
두 선수 이제 5번째 경기다 보니까 체력적으로 굉장히 힘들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힘들죠. 집중력 부분도 많이 조금 약화될 수 있는 부분도 있고요.
네.
거의 뭐 최고의 대결입니다. 지금 G4배 3회 결승전 5번기 중에 5번기. 지금 상 들어가고요. 기포 걸어봅니다. 기포를 지금 바로 취할 수는 없어요. 취하면은 상으로 포를 취함과 동시에 면포, 면줄에 있는 포로 차를 잡아내기 때문에 바로 지금 상으로 포를 취할 수는 없는데 차가 뜨면서 차가 다른 자리로 이탈하면서 포를 한번 뭐 노려보는 수는 있을 수 있겠죠.
그렇습니다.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포를 위치를 바꿀 수도 있고요. 아니면 노림수로 포를 그냥 그 자리에 죽이는 제스처를 취할 수도 있습니다. 상으로 포를 취함과 동시에 다리가 생기기 때문에 면줄에 있는 포로다가 한의 차를 잡아낼 수가 있거든요.
네.
김철 선수 노림수 이어갈지 아니면은 노림수는 어차피 걸리지 않을 것이라는 판단하에 안정적으로 미리 포를 피할지, 아니면 좌사줄에 있는 초의 마가 상의 멱을 누르면서 지금 포를 피하면서 우사줄 배치, 우안궁대에 있는 한의 진영 압박합니다. 초는 양포, 한은 외포.
네, 이제 중앙상이 우신으로 진출하네요.
네, 말을 걸었죠? 화상적인 공격 시도. 정국봉 선수는 그냥 완전히 그냥 공격 태세네요, 그냥.
마지막 경기인 만큼 정말 불사르겠다 이런 의지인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화끈합니다, 지금. 보통 후수 잡으면 저렇게 안 할 텐데요. 후수 잡고 저런 공격력을 구사한다는 게 대단하네요. 자신감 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마가 상의 공격권에서 벗어나면서 한의 차를 걸었죠.
그렇습니다. 차가 갈 자리가 지금 왼쪽으로 한 칸 또는 아래로 한 칸, 왼쪽으로 한 칸 가네요. 다시 마 위협하고요. 마가 갈 데가 딱히 없어요. 마가 갈 자리가 딱히 없어요.
아니면은 중앙마가 돌아가면서 포로다가 다리를 놓으면서 말을 지킴과 동시에 또 차를 한번 위협해 볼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은 차가 갈 자리가, 한의 차가 갈 자리가 한 칸 아래로 내려가야 될 거고요. 그 이후에 차를 공략할 수 있는 포인트가 딱히는 없는데, 어떻게 이어갈지요? 일단은 좌진 쪽에 있는 초에마는 갈 데는 없어요. 아래로 내려와도 차길이고 옆으로 귀로 견마로 다시 찬다고 하더라도 상이 노리고 있기 때문에.
네.
하지만 중앙마가 좌진 쪽으로 돌아가면서 포에 다리를 놓고 오면서 말을 지키고 차를 위협하게 된다면 차가 한 칸 아래로 내려가지 않습니까? 그러면서 초의 궁성 쪽을 한의 상, 좌진 쪽에 있는 상과 차가 모두 중앙 쪽, 그리고 면줄에 있는 한의 포도 중앙 쪽을 겨냥하기 때문에 초도 좀 불안한 부분이 있어요. 그래 막 그냥 좀 내려오나요? 저렇게 되면 마상대가 될 텐데요. 마상대를 그냥 허용해 주나요? 마상대를 허용해 주네요. 마상대가 허용된다면 어떻게 됩니까? 지금 2.5점 차이인데, 아니, 이제
네, 1.5점 차이죠.
1.5점 차이인데 마상대가 허용되면은 이거 역전되는 거 아닙니까? 0.5점? 정국봉 선수 파상적인 공격을 해가지고 다시 0.5점, 0.5포인트 앞서고 있습니다.
네.
점수를 확 내줬다가 또 다시 확 찾아오네요. 지금 입궁수 들어가는 거죠? 차가 입궁하면 외통수입니다.
네, 김철 선수가 입궁수를 노리고 있습니다. 정국봉 선수의 대응이 중요한데요.
그렇습니다. 입궁수, 외통수 나는데요. 역시 지금 다리를 놓고요. 저기서 만약에 초의 사로요. 초의 사를 뺀다면요. 뒤로 빼면서 차를 위협한다면 차로 사를 취할 수는 없어요. 차로 사를 취하면 초의 차가요, 입궁수가 허용되거든요. 다리가 얇아지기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살을 빼면은 지금 마가 돌아가면서 다리를 끊으면서 또 자신 쪽에 차를 거는 수가 있거든요.
네.
그렇기 때문에 살을 빼느냐 아니면은 바로 살을 취하나요? 장군입니다. 궁으로밖에 못 취하죠? 살은 못 취합니다. 포장 때문에. 장군 쳐놓고 궁으로 차를 취하면은 살을 그때 빼서 장군을 취하네요. 장군 차를 취했을 때 장군, 살을 빼서 장군에 다리 놓고 좌진 쪽에 차를 잡습니다.
네, 말을 좌진적으로 뺐고요.
네, 그렇습니다.
곧바로 좌진에 있던 한의 차를 잡아냅니다. 네, 다시 기물점수 김철 선수가 앞서고 있고요.
다시 또 살을 취하면서 29.5점 대 29점, 0.5점 정국봉 선수가 다시 앞섭니다.
네.
그런데요. 지금 여기서 이제 중간 점검 해보자면요. 0.5점 정국봉 선수가 지금 앞서고 있습니다.
네.
그런데 지금 보면은 좌진 쪽에 있는 한해상이 갇혔어요.
그렇죠.
갇혔는데 지금 상을 바로 잡으러 갈 수가 없습니다. 만약에 살을 넣어서 잡으러 간다고 하면은요, 이 상이요, 이 공간을 이용해 가지고 빠져나갑니다. 탈출을 시도하고요.
네.
궁이 돌아갈 수는 없죠, 지금.
그렇죠.
포장 때문에.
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을 바로 지금 제압할 수가 없어요. 하지만 이 상태에서는 지금 한의 상이 갇혀 있는 건 맞아요. 그럼 초에서는 저 상을 잡아내면은 점수를 이제 2.5점 플러스 더 앞서가게 되는 상황이 되는 거고요. 저 상을 못 잡아내면은 0.5점 지는 거거든요. 그럼 초의 관건은 그거예요. 저 상을 잡아낸 1차적인 목표는 저 상을 어떻게든 잡아낼 것이냐에 대해서 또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